칠백육십오 번이에요. 어, A부터 C까지. 그러니까 얘를 구하기 위해 얘는 뭘로 봐야 돼? 활꼴의, 활꼴의 내용으로 보면 안 돼. 승현아. 얘는 뭘로 봐야 돼? 부채꼴로 봐야 돼. 부채꼴의 호. 그러면 얘를 부채꼴의 호로 보려면 보조선 하나가 그려져야 되지. 무슨 보조선? C부터 O까지.
이거.
그렇지. 이 보조선이 그려져야지. <coughs> 평행하다 그랬죠?
네.
여기 평행, 여기 평행이니까 동일각이지. 여기 몇 도야?
사십 도.
사십 도죠. 근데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? 이등변 삼각형.
직각.
직각이 아니라 이등변 삼각형.
네.
여기 몇 도야? C도 내가 괜히 알려줬다.
사십 도.
내가 내 잘못이다. 씨. 이거 백 도지? 사십 도짜리가 어떻게? 육 센티미터지. 그럼 백 도짜리는 얼마냐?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이해 갔어? 이해 갔어? 나머지 구할 수 있겠어?
아.
사십 도짜리가 육 센티미터라면 백 도짜리는 몇 센티미터일까?
사십 도.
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아니면 얘와 얘와의 비율을 갖다 생각하면 되고, 아니면 사십 대 백은 X 대 아니, 육 대 X.
네.
이거 B니까 순서 조심해야지. 이렇게 생각도 되고. 알겠어요?